안녕하세요. 닛코로 함께 떠나는 딥 다이브입니다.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자료들을 통해 음, 단순한 관광 정보를 넘어서요. 일본의 역사와 자연, 또 영성에 어떻게 얽혀 있는지 그 닛코만의 독특한 분위기를 한번 파헤쳐 볼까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닛코가 왜 유네스코 세계유산이면서 또 국립공원인지 그 다층적인 매력을 좀 빠르고 깊게 이해하는 게 네, 이번 여정의 목표입니다.
그렇죠. 닛코는 정말 인간의 역사하고 그 장엄한 자연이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지, 음, 어떤 장소성을 만들어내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곳이에요.
고대 승려부터 쇼군 그리고 화산이 만든 절경까지 닛코의 정수를 한번 언팩해보죠.
네, 좋습니다. 그 유기적인 연결고리를 따라가면서 닛코의 진짜 가치를 한번 찾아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시작은 역시 역사겠죠. 닛코 이야기는 한 천이백 년 전쯤으로 거슬러 올라가네요. 쇼도 쇼닌이라는 불교 승려가 이곳에 어떤 영험함에 이끌려서 린노지를 세운 게 시작이라고요?
네, 맞아요. 그때부터 이미 여긴 불교랑 토착신앙, 그러니까 신토가 결합된 신불습합의 중심지였어요. 특히 난타이산 같은 어, 신성한 산을 숭배하는 그런 전통이 깊었죠.
아, 원래부터 좀 영적인 기운이 강한 곳이었군요.
그렇죠. 그리고 십칠 세기에 바로 이 영적인 터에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주목을 한 겁니다. 이게 그냥 경치 좋은 곳이라서가 아니고요. 에도, 그 지금의 도쿄에서 딱 정북 쪽에 있다는 위치, 이게 중요했어요. 당시 중요했던 북극성 신앙하고 연결해서 자신이 죽은 뒤에도 간토지방 전체를 지키는 뭐랄까 강력한 수호신으로 자리매김하려는 그런 계산이 있었던 거죠.
와, 그냥 유언이 아니라 정말 치밀한 계획이었네요. 지리적인 이점과 영적인 상징성까지 다 활용하다니.
그의 손자인 이에미스가 정말 막대한 비용과 인력을 들여서 재건한 게 바로 닛코 도쇼구입니다. 이게 그 의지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죠.
아, 도쇼구. 그 화려함은 정말 유명하잖아요. 특히 양명문. 너무 섬세하고 화려해서 해질녘까지 보게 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니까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 유명한 새 원숭이 조각이나 잠자는 고양이 조각 같은 것들도요. 이게 그냥 장식이 아니에요.
아, 그렇죠. 악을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말라. 뭐 이런 교훈이나 아니면 평화로운 시대를 상징한다거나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막부의 어떤 철학 그리고 권위를 예술로 아주 응축해서 보여주는 장치였던 거죠.
근데 근대에 들어서는 또 변화가 있었잖아요. 메이지 정부 때 신토랑 불교를 분리하는 정책, 그 신불 분리령 때문에 린노지랑 도쇼구의 성격이 좀 명확하게 나뉘게 되죠.
아, 종교적인 성격이 분리되었군요.
네. 하지만 닛코는 또 다른 매력, 그러니까 그 수려한 자연 덕분에 국제적인 피서지로 계속 명성을 이어갑니다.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발견이 하나 있었어요.
오, 뭔가요?
다이쇼 천황의 별장으로 쓰였던 다모자와 황실 별저라는 곳이 있는데 이걸 복원하다 보니까요. 황실을 상징하는 국화 문양 아래에 그 이전 시대 권력의 상징인 도쿠가와 가문의 문장이 숨겨져 있었다는 거예요.
와, 진짜요? 그건 정말 역사의 아이러니네요. 새 시대의 상징 아래에 이전 시대의 흔적을 숨겨두다니요?
그렇죠. 뭔가 새로운 시대를 열었지만 과거의 유산 위에 자신들의 권위를 더 씌우려고 했던 그런 역사의 흔적이랄까요? 참 흥미롭죠.
네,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 숨겨진 문장 하나가 많은 생각을 하게 하네요. 이란 복잡한 역사 위에 펼쳐진 닛코의 자연은 또 어떻습니까? 정말 압도적이잖아요.
아, 자연 빼놓을 수 없죠. 닛코 국립공원의 핵심은 역시 난타이산의 화산 활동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그 지형들이 다 그것 때문에 만들어진 거예요. 약 이만 년 전에 분화하면서 생긴 칼데라호가 바로 주젠지호고요. 해발이 천이백육십구 미터나 되죠.
아, 주젠지호가 화산호 같군요.
네. 그리고 이 호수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바로 그 유명한 게곤 폭포를 만들었습니다. 높이가 구십칠 미터나 돼요. 그 웅장함이란.
와, 구십칠 미터. 겨울에는 또 블루 아이스라고 푸른 얼음 기둥으로 변하기도 한다면서요.
맞아요. 정말 자연의 위대함을 느끼게 하죠. 근데 게곤 폭포 말고도 어, 용머리를 닮았다는 류주 폭포도 있고요. 또 유노코호에서 시작해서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유타키 폭포까지 정말 독특하고 다양한 폭포들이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모든 게 결국은 화산 활동이라는 하나의 거대한 지질학적 스토리로 다 연결된다는 점, 이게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산, 호수, 폭포가 다 따로 노는 게 아니라 하나의 유기체처럼 느껴진달까요?
정확히 보셨어요. 그리고 또 하나, 람사르 습지로 지정된 센조가라 습원도 빼놓을 수 없죠.
아, 센조가라스원. 거기도 유명하죠.
네, 여긴 그냥 습지가 아니라 살아있는 생태박물관 같은 곳이에요. 삼백오십 종이 넘는 식물이랑 다양한 새들이 살고 있거든요.
자연을 최대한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가까이서 관찰할 수 있도록 나무 대 크기를 아주 잘 만들어놨어요. 자연과 어떻게 공존할지 고민한 흔적이 보이죠.
와, 그런 환경 속에서 자연 식재료로 만든 음식도 뭔가 특별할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닛코 가시면 이건 꼭 드셔봐야 합니다. 바로 유바예요.
유바요? 아, 두부 만들 때 위에 생기는 막 같은 거 말씀이시죠?
네, 근데 교토의 유바하고는 좀 달라요. 한자 표기도 다르고 닛코식 유바는 막을 일부러 두 겹으로 떠내거든요. 그래서 훨씬 두툼하고 식감도 풍부하고 맛도 진해요.
어, 두 겹으로 떠낸 유바라니. 그거 흥미로운데요. 교토 것과는 다른 매력이 있겠네요.
그렇죠. 닛코의 맑은 물 덕분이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역사 탐방이나 자연 감상 말고도 아까 말씀하신 에도 시대를 재현한 테마파크 닛코 에도무라 같은 곳에서 좀 색다른 경험을 해보는 것도 재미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닛코는 정말 한 가지 모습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겹의 매력을 가진 곳이에요.
자, 오늘 닛코 딥 다이브를 통해서 음, 쇼군의 강력한 권력 의지, 또 고대로부터 이어진 어떤 영적인 믿음, 그리고 화산이 만들어낸 그 압도적인 자연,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하나로 어우러져서 닛코라는 특별한 장소를 만들었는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역사 유적하고 자연경관이 그냥 서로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서로 깊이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을 이루고 있다는 점, 이게 바로 닛코를 이해하는 핵심 포인트가 아닐까 싶네요.
네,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화산 활동의 지형을 만들고 그곳이 신성한 장소가 되고 또 그 위에 권력의 상징이 세워지고 정말 자연과 인간의 역사가 겹겹이 쌓여서 지금의 닛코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해볼 질문 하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아까 이야기 나눴던 다모자와 황실 별장에 숨겨진 도쿠가와 가문 문장처럼요. 우리가 어쩌면 잘 안다고 생각하는 다른 역사적인 장소나 유물 속에도 혹시 조금만 더 주의 깊게 들여다보면 발견될 수 있는 그런 예상치 못한 또 다른 역사의 층위나 숨겨진 이야기가 존재하지는 않을까요?
음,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요.
주변에 익숙한 것들을 한번 새로운 시선으로 다시 바라보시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